2020년 8월 10일 7시 30분 거의 다 됐습니다. 오늘 많이 늦었죠? 실은 오늘 새벽에도 2시경에 한번 깼다 또 3시 반에 깼었는데 그때 어떻게 잠이 들었는 모양입니다. 4시쯤 돼서. 그래서 저로서는 기적적이게도 5시 반까지 어떻게 잠을 잤습니다. 이런 일이 자주 있으면 좋겠습니다. 늦게까지 잠을 자는 이런 복을 좀 누려봐야 되는데 좋은 징조로 해석을 합니다. 마음이 편한 모양입니다. 아니, 이 비가 언제나 끝날래나요? 이번엔 진짜 전국을 강원도 저 철원 여기서부터 저 남쪽으로 하동, 곡성 뭐 곳곳을 치고 다니네요. 중부지방은 또 말할 것도 없고 여주양, 가평. 근데 또 언제 끝날지 모르고 태풍이 또 올라온다 그러죠. 하나 지나갔다 싶으면 또 오고. 어제 지리산 피아골에 하루 사이에 480mm인가 왔다는 소식을 인터넷에서 보고서 피아골에 있는 연곡사 주지스님과 통화를 했습니다. 저 요즘엔 전화를 안 받으시더라고요. 그 아래 들어오는 입구들이 그러니까 구례에서 하동 사이에 그 19번 도로가 그 아름답다고 하는 19번 도로가 섬진강물이 넘쳐서 잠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이나 또 신문을 통해서 보니까 경상도와 전라도가 만나는, 전라도와 경상도가 만나는 화개장터. 오전에 사진에는 그 터미널에 1층에 한 반쯤 잠긴 사진을 봤는데 오후엔 1층이 완전히 잠긴 또 사진을, 집 한 채는 완전히 물에 잠긴 거, 이런 모습을 봤습니다. 섬진강으로 들어가는 그 물이 어디가 계곡 물인지 아닌지 구별이 안 될 정도의 사진이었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어제 제가 오후에 요즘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만, 저도 기본적으로 이명박 시절에 4대강 한다고 파헤치는 걸 참 자연을 그대로 놔두지 이랬는데, 이번에 여주 이 한강 흐름 이런 걸 여러 가지를 지켜보면서 야, 이거 한번 이제 진짜 냉정하게 점검해 봐야 되는 거 아니냐. 과연 4대강 사업을 하면서 땅 바닥을 준설하는 것이, 그리고 중간중간 보를 막은 것이 올해 같은 이런 홍수 사태를 맞아서 어떤 기능을 했는지, 더 악영향을 주었는지, 아니면 그래도 홍수를 막는데 조금이라도 더 막는데 역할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그냥 난 싫어, 아니면 난 무조건 찬성이야, 이런 진영 논리 떠나서, 진영의 감정을 떠나서 한번 진지하고 냉철하게 검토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진짜 치수 대책을 제대로 세워야 할 것 같아요. 이번이 기록적인 폭우 또 40 며칠간 쏟아졌다고 뭐 뉴스에 나오는 것 같은데, 중국 사태에서도 보고 그렇지만 이제까지 세워놨던, 이제까지의 기록을 근거로 세워놨던 계획은 전면 재검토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연강수량 천몇백 미리 이렇게 세워놨고, 언제 집중 강수량이 아마 일주일을 두고 뭐 몇 미리가 쏟아졌을 경우에 대비해서 다리를 설계하고 모든 것을 했을 텐데, 이젠 그것이 무의미해진 그런 시절이 됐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논의들을 했으면 좋겠고, 제가 그랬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오히려 정부 여당이 먼저 그래주면 좋겠는데, 박수를 칠 텐데 쉽지 않겠죠. 어쨌든 아마 보 허물자 이 소리는 바로 꺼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세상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참 이게 반갑지 않은 뉴스죠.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가 500만 명을 넘어섰답니다. 헤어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우리도 교회에서 집단 감염되더니 오늘 아침에 얼핏 인터넷 보니까 또 남대문 시장에서 집단 감염이 일어났다고 그래요. 이렇게 되면은 그렇지 않아도 어려운 시장들, 물론 뭐 환자 발생의 문제 좀 걱정입니다. 아, 그리고 이 얘기도 좀 드려야 돼. 정치인들이 요즘 걸핏하면은 엄중경고한다, 고소하겠다는 것이 뭐 여야 양쪽에서 현직 장관도 그러고 서로들 그럽니다. 도지사도 그러고. 근데 이게 사람들이 거칠어지고 세상이 막돼가고 있다는 아주 안 좋은 신호라고 저는 봅니다. 품위 있는 비판도 얼마든지 가능하거든요.
아유, 그렇게 보셨습니까? 껄껄 웃어주죠. 그런 여유 있는 대인 풍모를 가진 정치인이 없다는 얘기일 것입니다. 하긴 그런 수준을 기대하기 힘든 그런 사람들이 정치를 하고 있으니까 어쩔 수가 없겠죠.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어제는 모처럼 진짜 수년 만에 짜장밥을 다 해먹어봤습니다. 물론 3분짜리 약식이지만 그래도 제 손으로 짜장밥 해먹어보기도 오래라. 앞으로는 한 달에 한 번은, 그러니까 2주일에 한 번 정도는 짜장밥 한 번 해먹고, 또 2주일에 한 번은 뭐죠? 카레 밥도 해먹어볼까 이거죠. 이게 1년 365일 중에 거의 300일 가까운 날을 세 끼를 혼자 먹게 되면은 이게 자칫하면은 거식증이 올 수도 있거든요. 밥 먹기 싫다. 제가 아직 그런 건 아니고 꼭 세 끼를 챙겨 먹고 싶습니다만 하여튼 또 조심해 새로운 변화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페이스북에 보니까 이 변화에 대한 저항이 고통을 가져온다 그랬는데 늘 변화를 하려고 해. 자, 그렇게 하고 영상편지 119번째, 여러 사람의 입을 막을 수는 없다. 두 문장인데 둘 다司馬遷 사기에 나옵니다. 같은 맥락이라 둘을 같이 가져왔습니다. 방민지구, 심어방수, 방, 국방할 때 방자죠. 막는다는 거예요. 민지구, 백성들의 입을 막는 일은 심, 무엇보다도 심하다. 이게 영어로 하면 than입니다. 그것보다 방수, 물을 막는 것보다도 심하다, 어렵다. 이번에 보지 않습니까? 물을 막는다는 것이 현대 과학기술로도 도저히 불가능한 때가 있죠. 근데 그 물을 막는 것보다도, 예를 들면 중국의 산샤댐이 만약에 붕괴됐다고 그러면 그 물을 막는 것보다도 더 어려운 게 국민들의 불만의 목소리, 여기서 구는 국민들의 입을 막는다 그러면 불만의 목소리를 막는 것보다 어렵다 그랬어요.
자, 또 다른 데 나온 겁니다. 사기에. 중구삭금, 적회쇄골. 중은 많은 거죠. 많은 입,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입에서 나오는 말은 삭금, 삭이라고 있습니다. 녹이다, 태우다 이런 겁니다. 쇳덩어리도 녹일 수 있고, 적회, 회는 뭐죠? 폄훼하다 이런 거죠. 뭔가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것이 쌓이면, 그런 말들이 쌓이면 쇠골. 원래 쇠는 이게 자물쇠, 쇠사슬, 잠그다, 닫아걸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뭐야? 골. 뼈를 아예 꼼짝 못하게 한다. 뼈를 없애버린다. 이런 겁니다. 뼈를 서로 다 유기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그걸 꼼짝 못하게 자물쇠로 채워놓듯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방민지구 심호방수 중구삭금 적회쇄골. 이건 특정 정권이 아니라 늘 정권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은 머리에서 놓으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안 그러죠. 자신들이 정권을 잡으면 그 순간부터 잊어버리죠. 전제 왕조에서도 그랬고 회사만 그러겠습니까? 뭔가 작은 권력이라도 찾은 사람들은 그 입을 다 막을 수 있다고 보고, 아, 그게 아니라 저 사람들이 입을 놀릴 일이 없는데 이렇게까지 가죠. 내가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자기 기만하죠. 자기 만족을 넘어서 자기 기만입니다. 자기를 속이고 들어가죠. 그 자기는 한 개인이기도 하지만 그 집단입니다. 권력을 끌고 가는 집단. 그래서 기업도 10여 년 전에 있었던 일인가요? 미국의 엔론 사태 이런 것도 자기 기만하다가 그렇게 됐거든요. 세무당국 속이고 은행 속이고 채권자들 속이고 그랬지만 결국은 가장 근본은 자기를 속인 거죠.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무너질 적에도 되게 그랬었죠. 분식회계하면서. 종교 집단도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하여튼 이 말은 아마 영원히 변하지 않을 겁니다. 방민지구 심어방수 중구삭금. 그래서 그게 문제는 수많은 입들이 쇠를 녹여들기 시작할 때 얼른 그때만이라도 정신을 차리면 되는데 대개 반쯤 녹아 들어가야 아차 싶어서 그제서부터 허둥지둥 이런저런 대책을 그냥 서로 막 발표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최근에 부동산 문제가 터지고 갖가지가 터지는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반쯤 녹았을 적이라도 제대로 하면 되죠. 그럴 때일수록 허둥지둥 대지 말고, 이 남의 말을 할 게 아니라 저도 오늘 잘 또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영상편지 119번째, 여러 사람의 입을 막을 수는 없다. 이렇게 마치겠습니다.